현아 씨, 오늘 퇴근하고 바빠요?
글쎄요, 오늘은 별다른 약속 없는 것 같은데요? 사장님 왜요? 저녁에 야근해야 할 일이 있나요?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저번에 현아 씨가 맡아서 해준 일도 잘 끝났고, 덕분에 사장님에게 금일봉 받은 것도 있어서 저녁에 고기라도 사드리려고 하는데, 시간 괜찮으세요?
고기요? 진짜요? 소고기 먹으러 가나요?
현아 씨가 원하면 소고기 먹으러 가죠, 뭐. 어차피 둘이 먹는데 한우 먹어요.
저희 단둘이요? 다른 분들은 아무도 안 가시나요?
네, 사장님께서 현아 씨 칭찬하면서 맛있는 거 사주라고 하셨거든요. 둘이 먹으면 한우 먹을 수 있는 돈인데 여럿이서 가면 삼겹살 먹어야죠, 뭐.
그럼 이번에만 둘이서 몰래 가도 되겠죠? 다른 분들에게 조금 죄송하긴 한데.
어차피 다음 주에 전체 회식할 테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때 삼겹살 먹으면 돼요. 걱정하지 말고 한우 먹으러 가시죠. 그래야 저도 사장님에게 현아 씨 맛있는 거 사줬다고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 퇴근하고 뵙겠습니다.
그래요. 저녁에 요 근처에 있는 고깃집으로 갈 테니까 내 차로 이동해요.
저는 27살이고 직장 때문에 혼자 자취하고 있는 미혼 여자입니다. 이제 와서 생각하면 한우에 눈이 멀어서 그런 선택을 하면 안 됐어요. 저는 대학 졸업하자마자 지금 이 직장에 들어와서 일을 시작했고 이제 2년 조금 넘었네요. 3년 전부터 사귀는 남자친구가 있지만 둘 다 결혼 생각은 아직이에요. 저랑 저녁 같이 먹자고 했던 차장님은 나이도 40대 후반이고 아이가 둘 있는 유부남입니다. 평소에 회사에서 말씀도 별로 없는 조용하신 분인데 모든 직원들에게 존댓말을 해주시며 매너가 좋으셔서 여직원들 사이에서 평판이 좋으세요. 게다가 신입사원 때부터 저한테 일도 꼼꼼하게 잘 가르쳐 주셨고 다른 능글맞은 아저씨들과는 다르게 이상한 농담 같은 것도 전혀 하지 않으셔서 인간적으로 꽤 괜찮은 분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둘이 고기 먹으러 가자고 하셨을 때도 전혀 이상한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실제로 제가 회사 세금 문제 때문에 지난 2달 동안 정말 바쁘게 일을 했었거든요. 사장님도 항상 저한테 고생한 우리 미쓰리한테 맛있는 거 한번 사줘야 하는데 라는 말을 자주 하셨기 때문에 진짜로 사장님이 시키셔서 저만 고기를 사주는 줄 알았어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조금 이상한 구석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사장님 말씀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현아 씨, 이제 슬슬 퇴근 준비하고 내려와요. 다른 직원들이 보면 혹시라도 오해받을 수 있으니까 뒷문 쪽 주차장으로 나와요.
알겠습니다. 지금 하는 일만 마무리 짓고 10분 안으로 내려갈게요.
근데 오늘 한 분 더 오실 텐데 괜찮을까요? 현아 씨도 아는 분이에요.
다른 분이요? 저희 회사 사람인가요?
솔직히 저희 회사는 아니고 거래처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현아 씨랑 자주 보고 얼굴도 아는 사이일 거예요.
아, 그게 저는 저희 둘만 가는 줄 알았는데 모르는 사람 있으면 불편해서 먹기가 좀.
아니에요. 현아 씨랑 잘 아는 분일 텐데. 막장건설 아시죠? 거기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얼굴 보면 아실 거예요. 제가 그분이랑 친분이 좀 있어서 오늘 식사하는 김에 같이 약속을 잡아버렸네요. 불편하시면 그냥 그분한테 다음에 보자고 할까요?
이미 약속 잡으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저는 그냥 밥만 먹고 가면 되니까 상관없어요.
이해해줘서 고마워요. 현아 씨는 그냥 고기만 맛있게 먹으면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갑자기 거래처 회사의 직원을 데려온다고 해서 솔직히 좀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얻어먹는 처지에 뭐라고 하긴 그렇고 나는 신경 쓰지 말고 조용히 고기나 먹고 가면 그만이라는 생각이었죠. 사장님 차를 타고 식사 장소에 도착을 했더니 정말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 나와 계시더라고요. 얼굴도 까무잡잡하고 연세는 50대 후반에서 60대로 보이는 아저씨였는데 차라리 저랑 나이 차이가 확 나는 분이라서 신경 쓸 일 없어서 좋겠다 싶었죠. 자리에 앉자마자 기다리던 한우를 시켜서 먹기 시작했고 오랜만에 먹는 소고기라서 그런지 정말 입에서 살살 녹고 맛있었어요. 다들 직장인들이라 별로 할 말도 없고 이런저런 회사 이야기나 서로 사장님 뒷담화도 하면서 아저씨들이랑 그런대로 즐겁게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랑 함께 온 차장님이 화장실을 다녀오겠다고 하고는 한참 동안 그대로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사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20분이 넘었는데 왜 안 돌아오세요?
현아 씨 미안해요. 나 오늘 집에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계산은 저희 먹은 것까지는 했고 추가로 주문한 거 있으면 그 형님이 하실 거예요. 편하게 식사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요.
아니, 갑자기 이러시는 게 어디 있어요? 제가 이분이랑 무슨 이야기를 하라고. 저 그냥 일어날래요.
너무 그러지 말고 한 30분만 더 있어봐요. 아무튼 오늘은 너무 미안해요. 내가 다음에 크게 한턱 쏠 테니까 화내지 말고.
사장님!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에요? 그렇게 저는 거래처 아저씨와 단둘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관심도 없는 본인 소개를 줄줄이 하기 시작했어요. 나이는 58세, 아직 미혼이고 팔순의 노모와 둘이 살고 있다고 하시네요. 이미 그 전에 고기를 먹으면서 소주를 한 잔씩 마시고는 있었는데 식사도 거의 끝나고 저도 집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그분께서 소주 한 병을 추가로 시키더라고요. 자기랑 이거 한 병 다 마실 때까지만 이야기 좀 하자면서 저한테 남자친구가 있는지 물어보고 연애 상대로 연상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묻더라고요. 그때 제 기분은 정말 참담했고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도 없었습니다. 2년 전에 저를 처음 봤을 때부터 상냥하고 싹싹한 모습이 참 마음에 들었다면서 특히 웃어른들께 잘해서 좋다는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중학교 때까지 집안 사정 때문에 외할머니와 함께 살아서 평소 어른들에게 잘하고 말도 싹싹하게 하는 편이긴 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랑 20살도 넘게 차이 나는 아저씨가 어떻게 저한테 호감을 표현할 수 있는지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소주잔에 담긴 술을 다 먹으면 사귀는 거라며 웃기지도 않은 농담을 하고 자꾸만 저한테 술을 더 먹이려 하고 이 술 다 먹을 때까지는 못 간다고 하길래 그냥 콜택시 불러서 도망치듯 빠져나왔습니다. 그 자리에 더 있다가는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었고 이 모든 상황이 너무 불쾌했거든요. 뒤에서 저를 붙잡는 소리가 들렸지만 무시하고 택시가 오자마자 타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현아 씨, 오늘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누구시죠?
오늘 같이 식사했던 카페입니다. 유카페요. 이 번호가 제 번호니까 저장하세요.
아, 정말 죄송한데 앞으로 따로 연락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시죠? 그냥 별다른 뜻 없고 친하게 지내면서 가끔 밥도 먹고 쇠주 한잔 하는 사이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편한 오빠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제 남자친구가 알면 화를 많이 낼 것 같아요. 진짜로 연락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남자랑 당장 결혼할 것도 아니잖아요. 인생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열린 마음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능력 있는 연상 오빠랑 한번 만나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니에요. 저희 아빠랑 형님 동생 하실 나이인 것 같은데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그만해주세요.
형님 동생 하다가 장인 사위 될 수도 있잖아요. 사랑의 나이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현아 씨 처음 봤을 때 어른들에게 싹싹한 모습 보니까 울 어머니 생각나더라고요. 저런 여자면 같이 살아도 시어머니한테 참 잘하겠다 싶고 좋았어요.
아니요. 저는 그럴 일 없고 더 이상 대화 나누는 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차단할 테니까 연락하지 마세요. 더 이상 선 넘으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현아 씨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58살 먹은 아저씨가 나한테 저런 생각을 품고 있는지 정말 징그러운 기분이었어요. 저도 연애를 할 때 위로 아래로 나이 차이는 큰 상관없다고 평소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상대방 남자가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라면 띠동갑 정도는 만날 수도 있다 싶어요. 그런데 내일 모레 은퇴할 나이인데 별다른 직급도 없는 아저씨랑 제가 만날 이유는 없잖아요. 게다가 늙은 홀어머니까지 모시고 산다는데 제가 어머니 잘 모실 것 같아서 좋다고요? 진짜 그 말 듣는 순간 앞에 있는 소주병으로 그냥 확! 아무튼 집에 오는 내내 진정도 안 되고 너무 화가 나서 차장님에게 다시 연락을 했습니다.
저기요, 차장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제 연락처까지 알려줄 수가 있어요?
미안해, 현아 씨. 다음에 내가 진짜 크게 한턱 쏠게. 그 형님이 현아 씨가 너무 마음에 들었는지 꼭 자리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하길래.
저 진짜 이번 일 그냥 안 넘어가요. 내일 출근하면 인사과에 이야기할 테니까 알아서 하세요. 차장님이 뭔데 제 번호를 함부로 알려줘요? 저 경찰에 신고할 테니 그렇게 아세요.
현아 씨, 그렇게 하면 회사에서 서로 곤란해져. 내가 다시는 연락 안 오게 막아줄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줘. 응?
내가 그까짓 회사 그만두는 한이 있어도 당신 같은 인간은 절대 용서 못해. 팔아먹을 게 없어서 부하 직원을 팔아먹어?
현아 씨, 내가 진짜 미안해. 어떻게 보상을 하면 좋을까?
다음 날 출근했는데 차장이 저를 탕비실로 따로 부르더군요. 제 앞에서 무릎 꿇고 절대 인사과엔 이야기하지 말아달라는데 순간 그 모습 보니 마음이 조금 약해졌어요. 사과의 의미로 100만 원을 제게 주고 앞으로 절대 그 아저씨에게서 연락 안 오게 해주겠다는데 일단 한번 속는 셈 치고 그 말을 믿기로 했어요. 지금 다니는 회사가 살고 있는 집에서 가깝기도 하고 솔직히 이만한 직장 구하기 쉽지 않거든요. 마음 같아서는 경찰도 부르고 인사과에 이야기해서 홍구멍을 내주고 싶지만 괜히 저까지 불이익 당할 것만 같고 일 커지게 만들고 싶진 않네요. 그날 점심시간에 차장님이 바로 제 통장으로 100만 원을 입금해 주었고 일단 그거 받고 참기로 했어요. 만약 또 그 아저씨한테 한 번이라도 연락이 온다면 그땐 참지 않고 바로 신고해버릴 겁니다. 너무 쪽팔린 일이라서 남자친구는 물론 주변에 아무한테도 이야기 못했어요. 지금도 어떻게 20살 차이 아저씨가 저한테 고백할 수 있는지 그렇게 내가 만만하게 보였을까 하는 생각에 며칠째 우울한 마음이 가시질 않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